존경하는 YCY 시즌2 소통명사 과정 제1기 여러분과 함께 12주를 보냈습니다. 어쩌면 짧은 기간이었지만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I'm I, I'm you, I'm world. 나를 나답게 다듬고 I'm you, 상대 중심으로 생각하고 전략을 세우고 행동하는 그런 명사로서 한번 자기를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I'm world, 선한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진정 명사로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스펙, 존경받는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한 번도 결석하지 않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기하셨습니다. 자기와의 약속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존경과 또 찬사를 아낌없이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으로서 총무로서 섬기고 봉사한다는 일은 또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참여가 빛이 났고 또 회장으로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김종우 회장님의 인사 말씀 짧게 듣겠습니다. 길게 말하지 마시고요. 7분 이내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종우 회장님 마이크 앞에 모시겠습니다.
한 12주 동안 우리 모든 분들이 결석 없이 또 졸업여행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여지고 공부하고 또 졸업 발표회까지 좀 있으면 할 것 같은데 다들 성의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오늘 노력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서로 이제까지 함께 공부한 거에 대해서 서로 자기 자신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큰 박수 한번 서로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료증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수료에 해당되는 기념품을 준비했는데 영감을 잡는 볼펜입니다. 여러분들이 영감을 잡았을 때 좋은 아이디어를 기록하시고 생각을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볼펜은 여러분들이 쓰던 대로 이어질 수 있는 기적을 낳을 수 있는 볼펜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으시면 이럴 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그리고 공로상과 또 개근상을 드리는데 약식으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안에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라는 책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만간 한 번씩 사무실에 오셔서 개인 코칭을 해드리겠습니다. 개인 코칭을 받으실 때 여력이 되시면 우리 장동신님처럼 좋은 분 추천해 주시면 조그맣게 제가 또 부상을 준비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제가 늘 부탁드렸듯이 메모장을 한 권으로 통합하라. 그러면 자기를 통솔하고 자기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연습장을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동신님한테 뭘 원하세요 했더니 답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상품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상품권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면서 지금부터 준비한 수료증과 개근상과 공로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총무님 모셔서 좀 도와주시고요. 네, 먼저 우리 수고해 주신 일기이십니다. 왜 이런 형식적인 과정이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일기로서 모범이 되고 또 이런 전통과 또 문화가 계속 이어지기를 우리는 희망하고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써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든 이 수료 과정은 필요하고요. 그리고 졸업식 발표도 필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졸업 발표 전에 A4 용지에 4-5장의 원고를 제출하셔야 졸업식 발표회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장인이시고 또 크게 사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코스 없이 그냥 발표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유종의 미를 거둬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김종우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가까이 오시고요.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마음먹은 대로 말하는 대로. 주식회사 현수기업 김종우 대표. 컨텐츠의 유익과 재미가 있는가? 상대 중심적인가? 지금 이곳에 마음을 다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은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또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늘 되새겨야 될 문구인 것 같아서 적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는 이 세상에 유익과 재미를 주고 있는가? 그리고 상대 중심적인가? 그리고 이곳에 마음을 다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yes라는 소리가 나온다면 여러분 진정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귀하께서는 YCY 시즌2 소통명사과정 제1기에서 나를 세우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감력을 갖추셨으며 명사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력을 발휘하실 여지와 각이 있는 품과 격을 갖추셨기에 자격기본법 제17조 2항에 따라 스피치 지도사 자격증을 드립니다. 2024년 4월 7일 YCY 화술경영연구소.
이렇게 사진 한번 찍으셔야죠.
펜, 네네. 펜 주시고요. 네.
그래서
샌드위치베리 어린 왕자 세 가지 깨달음이 있다는 거 아셨죠? 네. 사진 한번 찍으실까요? 간단히 소감 말씀 해주시죠. 소감 말씀은 30초 이내로.
이렇게 큰 공로상을 받아서 일단 대단히 감사하고요. 나름대로 이 공로상을 받아도 될 만한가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생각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김정수님에 의해서 무슨 순서예요. 순서는 그냥 지금 정해진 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다음은
박사님.
박선아님. 왜 이렇게 일찍 받으시는 거예요? <laughs>
정해진 순서가 없다면서요.
네네.
복 있는 사람이야.
네네.
복 있는 사람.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문화 디렉터 CEO 박선화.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샌드위치베리 어린 왕자 영감 볼펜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보시고 한번 찍으실까요? 회장님 옆에 쓰시죠? 옆에 쓰시죠. 네, 김치. 네, 소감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오늘의 이 시간 또한 하나의 또 장점을 또 만들어주는 시간입니다. 저를 다듬는데 이 YCY 소통은 정말 많은 큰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원장님, 박사님, 회장님, 총무님, 그리고 같은 동기 여러분 감사합니다.
맨날 간식이야.
다음은 최정복님 나오시겠습니다.
어우, 좀.
잘해, 잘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사이언스 스파 피부관리실 최전복 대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린 왕자 영감 볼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받아보시고요. 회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예.
큐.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소감 말씀 주시죠.
먼저 이 자리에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같이 시작해서 같이 끝을 맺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박사님 감사하고요. 회장님, 총무님 수고 많으셨고, 우리 동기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가원 임종섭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네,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주가원 임종섭 대표 내용 같습니다.
진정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기스라.
자, 먼저 회장님 이쪽으로 또 오시죠. 김치 간단히 소감 말씀해 주시죠.
아이고, 이런 뜻깊은 이런 또 스피치 지도사 자격증을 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12주 동안 우리가 하면서 또 이런 또 역사를 또 만들어낸 거기에 대한 또 자신감과 이런 걸 또 동기부여로 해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런 자신감으로 모든 일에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터닝 포인트가 이 시점을 통해서 가졌으면 되겠습니다. 좋겠고, 하여튼 앞으로 우리 원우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그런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여홍 대표님 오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주식회사 영기획 윤여홍 대표 내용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에서 네, 김치 네. 소감 말씀 한 말씀 해주겠습니다.
I am I, I am you, I am old. 이 단어를 이제 우리가 우리 동무들하고 같이 배웠으니까 잘 쓰고 실천해서 보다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여러분들과 같이 해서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재혁 네, 실장님 나오시겠습니다.
나도 사진 찍어줘요? 말해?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삼성 한방병원 임재혁 도수치료 실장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회장님 오시죠. 이쪽으로 더. 김치 이거 내가 들었네요. <laughs> 들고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치. 네. 간단히 네, 소감 말씀해 주시죠.
YCY 시즌2 소통명사 과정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임재혁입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 시즌1, 시즌2 합쳐서 대표적인 전체 1등을 하였다는 확인되진 않았지만 그런 소문이 자꾸 돌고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이번 계기를 통하여서 인생을 리모델링하고 올해 2024년도에 재산 증식도 하고 또 삶의 모델로서 한번 인생을 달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주시길 바라고, 우리 시즌2 회장님, 또 총무님, 또 우리 여러 대표님, 또 누님, 또 친구 형님들, 우리 친구가 안 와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 아쉬운 마음 이제 뒤로 하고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선미 팀장님.
그러네.
좀 더 가까이.
이야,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한화생명금융서비스 한선미 팀장 내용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생크추어리 어린 왕자 영감볼펜.
고맙습니다.
제가 드릴게요.
박사님 사인이 없으시네.
이쪽으로 김치 소감 한 말씀.
아, 진짜 고맙습니다. 저는 복언니를 통해서 이렇게 스피치를 이렇게 등록을 했는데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탁월한 선택이었고 우리 기수 우리 언니 오빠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조금 더 성장하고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언니들 오빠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장동신님 나오시겠습니다.
확실히 처음보다 훨씬 내가 중간에 왔을 때보다 훨씬 많이 늘었네.
I'm I, I'm you, I'm world. 대한민국 스피치 지도사 꽃밭에서 꽃집 장동신 대표 내용 같습니다.
나는 안 늘었어. 이뻐.
축하드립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모장이 들어있어요. 메모, 예, 통합 메모장이 들어있고 또 미력 하나만 정말 작지만 마음의 선물을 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씀드리기가 좀 쑥스럽긴 합니다만 이번에 좋은 분을 추천하시고 손잡고 다시 수강하게 돼 있어서 여러분들도 그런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실은 공로상하고 개근상을 푸짐하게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유보로 남겨놨습니다. 언젠가는 오셔서 개인 코칭 받으시고 또 요 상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평생 회원이십니다. 언제든 친정집처럼 언제든 드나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년 후에든 아니면 다음 기수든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 제가 약간이라도 미력 하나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지속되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냥 메모장이고요.
와, 장동신.
생계기별의 얼마입니다. 그 다음에 네, 이게 영감 볼펜입니다.
감사합니다. 볼펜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보시고 회장님
정국이는 벌써 깠대요.
좋은 건 빨리 알아요.
참 좋다.
정말 좋아요.
이쪽으로 더 오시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김치.
김치.
네, 감사합니다. 간단히 소감.
왜? 왜 그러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저도 엉겹결에 우리 김종호 회장님과 남편하고 저녁 먹다가 이 자리가 있다고 해서 갑자기 오게 됐고요. 너무 즐거운 시간 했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리고요. 우리 같이 했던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 너무 어쨌든 저는 그냥 즐겁게 지나갔어요. 그리고 또 아우, 잃어버렸다. 금방 뭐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어쨌든 네, 그리고 다들 좋아해 주시고 또 우리 이쁜 선아가 또 아까 이쁘다고 그래서 기분이 더 좋았어요. <laughs> 어쨌든 즐겁게 했고 또 계속 이런 만남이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좋아서 또 소개를 했고 또 기회가 되면 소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영기획 대표이신 윤영홍 회장님께서 한번 물으시더라고요. 지금도 박사님 최고이십니까? 예, 변함이 없습니다. 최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시고 최고 화목하고 그래서 팀이 잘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수가 계속 배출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YCY 시즌2라고 이름을 지은 것은 프로그램이 개편이 됐습니다. 시즌1 때는요, 자기를 드러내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는 자서전을 쓰도록 돼 있었습니다. 근데 부담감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당신 얘기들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스피치 발표였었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3기까지 수료됐고 개편이 되면서 시즌2 1 1기로 여러분들이 지금 역사의 기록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기수별 모임이 활성화가 되지 않아서 전체적인 모임이 잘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일기를 잘 한번 다듬어서 좋은 모임을 일단 배출해보자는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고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참석률도 최고이시고 그리고 인품도 최고이시고 모자람이 하나도 없어서 YCY 시즌2 제1기로서 여러분들은 자리매김을 충분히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존경합니다. 끝까지 여러분들이 일기로서 전통과 맥을 이어가 주실 것을 진심으로 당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평생 회원이기 때문에 언제든 오시면 기꺼이 환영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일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변함없이 가지고 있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총무님, 회장님, 그리고 모든 분들 빛나시는 분들이잖아요. 하나같이. 네. 그래서 그런 빛나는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아름다운 모임을 끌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저도 옆에서 지원할 일이 있고 동참할 일이 있으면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